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초등부 친구들 환영합니다. 하루에 말씀 한 장 이상 읽고 하루에 삼 분 이상 기도하는 우리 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좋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가 백구십구 장 나의 사랑하는 책 일 절 한번 찬양하고 기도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나의 사랑하는 책 기록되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뒤에 있으니 성경 친히 사랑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본받는 우리 초등부가 되게 해달라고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본받는 초등부가 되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되기 위해서, 그러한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이 시간 일 분 동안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하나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기에, 하나님을 본받기에 더없이 부족하지만 성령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능력을 주실 때 저희가 하나님을 능히 닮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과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게 해달라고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병사로서 비록 고난에 처하였다고 할지라도 그 고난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충성을 다하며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되게 해달라고 그것을 위해서 일 분 동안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나아가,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아서 그 뜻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힘쓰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할까 고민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특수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학교도 못 가고 그 어느 곳에도 갈 수 없고 집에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며 말씀을 읽고 더욱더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이 말씀과 같이 우리 초등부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을 위해서, 전도사님을 위해서, 친구들이 서로를 위해서 아프지 아니하도록 이 시기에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시기가 끝나고 초등부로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초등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초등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서로 성도된 자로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리며 각자의 자리에서 나아가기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생님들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을 먹이기 위해 고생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건강 책임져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이 힘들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학교도 못 가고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하나님 아버지 많이 외로워하고 하나님 아버지 많이 심심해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게임에서, 게임에만 빠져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가까이 나아가고 자신이 원래 해야 되는 일의 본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열심히 보고 놀 때는 또 열심히 노는 우리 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걸 아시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비록 심심하고 힘들고 지겹고 이러한 시간들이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저 놀기만 하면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말씀에서는 이 시기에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가, 예수님이라면 이 시기를 어떻게 이겨나갔을까에 대해서 생각하며 고민하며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고민하며 나가는 우리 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가정의 건강, 그 가정의 모든 상황을 돌보시고 함께해 주시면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